Is what I basically use for two different reasons. The biggest reason is it helps me identify when I should sell a stock or not.
여기 벤츠의 G바겐을 타며 걸음걸이부터 시건방진 이 남자는 스위스에서 가장 유명한 브랜드의 일억짜리 시계를 고민도 없이 결제해버립니다. 그냥 부모를 잘 만난 금수저가 아닐까라는 합리적 의심이 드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줄 알았지만 사실 이 학생은 미국의 최연소 백만장자 트레이더입니다. 십이 세에 온라인 트레이딩을 시작해 십오 세 때 천 달러, 한화로 백사십만 원을 가지고 만 오천 달러, 한화로 이천백만 원으로 불려내면서 트레이딩의 두각을 나타냈고, 현재는 육천육백팔십육만 달러, 구백오십억의 자산을 만들어내면서 미국의 트레이딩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고요. 직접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해 보시죠. 이 매매 지표로 저 또한 일주일간 backtest를 진행해 본 결과 승률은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 수익률은 천칠백오십사 퍼센트, 엄청난 정확도와 승률을 자랑하는 매매 전략이었습니다. 이 전략을 만든 남자는 미국의 최연소 백만장자 트레이더 파커 브룩스. 오늘 이 남자의 매매 전략을 살펴볼 건데요. 파커는 어린 나이에 트레이딩으로 성공을 이뤄낸 만큼 그의 모교에서는 연예인 그 이상의 스타로 불립니다. 어느 정도냐면 담임 선생님께 트레이딩을 직접 교육하는 영상이 이슈가 되면서 유명세를 탔는데요. 그는 학교에서 배우는 전통적 규칙을 벗어나 자신이 경제적 자유를 이뤄낸 방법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주고 싶다며 유튜브 채널과 커뮤니티를 통해 돈 자체보다 어떻게 돈을 버는지에 초점을 맞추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파커는 시장과 싸우지 말고 트렌드를 타라는 원칙을 언급하며 복잡한 지표나 수많은 전략을 혼합하기보다는 단순화된 셋업을 반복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특히 이동평균선과 VWAP 거래량 가중평균 전략을 결합한 오분봉 트레이딩으로 빠르게 수익을 챙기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어떤 전략인지 바로 살펴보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트의 마법 같은 지표를 소개해드리는 백 퍼센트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최연소 천재 트레이더 파커 브룩스의 매매 전략을 가져왔는데요. 파커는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않고 상승 추세일 때 무리하게 숏 포지션을 택하기보다는 추세 방향을 확인한 뒤에 진입하는 방식을 추구하며 이동평균선과 자신이 직접 만든 VWAP 전략을 결합해 짧은 시간대에서 빠르게 진입과 정산을 할 수 있는 셋업을 통해서 시드를 급속도로 불려나가는 전략을 활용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전략인지 트레이딩 뷰를 켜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파커가 가장 많이 사용한다는 오 분봉으로 우리도 동일하게 세팅을 해주도록 할게요. 파커는 실제로 오 분봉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혹은 그보다 더 짧은 프레임을 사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만큼 빠르게 타점을 잡는 방법이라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이동평균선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구일선을 메인으로 세팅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도 동일하게 세팅값을 입력해줘야겠죠? 상단에 지표 탭을 클릭해주신 다음에 이엠에이라고 검색해주시면 지수이동평균이 나옵니다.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설정창으로 들어가서 인풋의 길이가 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모습 탭에서 색상을 하얀색으로 변경해준 다음에 굵기는 이 단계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파커는 이동평균선의 길이를 구로 많이 사용한다고 하지만 최근에는 또 팔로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구로도 써보고 팔로도 해보고 나에게 조금 더 잘 맞는 길이를 직접적으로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원래 파커가 사용했다던 구일선으로 한번 매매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세팅이 완료됐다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캔들과 거의 붙어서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보통 이십일선이나 육십일선을 많이 사용하죠. 구일선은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그만큼 봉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보면서 이 봉이 구일선 위에 있는지 아니면 구일선을 이탈해 줬는지에 따라서 빠르게 추세 변화에 대한 부분들을 잡아내기 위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파커가 결합해서 사용한다는 브이와프 전략을 바로 우리가 세팅을 해주도록 할 텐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단의 지표 탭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브이더블유에이피라고 검색을 해주시게 되면 거래량 가중 이동평균이라고 나오죠. 요거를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물처럼 굉장히 좀 거대한 선들이 뜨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설정으로 들어가서 자, 모습을 조금만 바꿔주도록 할게요. 굵기를 전부 이 단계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기본적인 브이와프 설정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브이와프가 뭐냐면 약자로 브이더블유에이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브이와프라고 해외에서는 많이 부르기도 하고 원래는 브이더블유에이피라고 불러요. 약자인데 Volume Weighted Average Price, 거래량 가중 평균가라고 해서 보통 기관 투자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전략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하루 동안에 거래된 가격하고 거래량을 평균적으로 반영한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많은 가격대일수록 이 진폭이 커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볼린저 밴드하고 조금 비슷한데 중간선, 상한선, 그 다음에 하한선이 있죠. 거래량이 많은 구간일수록 이 구간대가 훨씬 더 넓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거래량이 줄어들수록 이렇게 진폭이 다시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거래량을 추가해 줬는데 거래량이 실제로 많아지는 구간에서 밴드가 어떻게 되는지를 직접적으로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점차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나는 구간대, 자, 이러한 구간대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죠? 브이와프도 마찬가지로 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뒷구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하락세가 거세지는 구간대, 그러니까 거래량이라는 건 우리가 거래량이 많다라고 해서 상승하고 거래량이 적다라고 해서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변동성을 나타내주는 거죠. 얼마만큼의 돈이 들어왔는지에 따라서 폭등이 나올 수도 있고 폭락이 나올 수도 있는 게 거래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양이 늘어나는 구간에서 밴드의 진폭도 늘어나게 됨으로써 이렇게 방향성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브이와프 구간에서 하단 구간을 이탈했기 때문에 우리는 뭘 알 수 있죠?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구간대처럼 밴드가 점차적으로 줄어들었다가 다시 한번 넓어지는 구간에서는 주의 깊게 봐야 하는데, 이번에는 브이와프 상단 구간대를 돌파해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상승에 대한 힘이 훨씬 더 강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봤을 때는 와, 굉장히 좀 어려운 지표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살짝 말씀을 드리니까 굉장히 쉽죠. 결국 파커가 사용하는 전략도 동일합니다. 가격이 브이와프 위에 있는지 아니면 아래에 있는지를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동평균선의 방향을 따라서 매매하는 전략으로 사용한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만 보면 사실 조금 애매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밴드 자체가 너무나도 넓기 때문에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어디서 접근을 해야 되는 건지, 중간선을 돌파했을 때 들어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상단선을 돌파했을 때 들어가라는 건지, 아니면 하단선을 맞았을 때 반등이 나오는 걸 이용하라는 건지 살짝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조금 더 명료하게 하기 위해서 파커가 사용하는 전략이 있는데요. 이번에도 설정으로 들어가서 모습 탭에서 여기 있는 upper band를 지워주고요. lower band도 지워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bands fill이라고 되어 있는 것까지 전부 다 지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브이와프 요거 하나만 남겨주라고 합니다. 요것도 색상을 노란색으로 변경해주고 두께를 이 단계로 변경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파커가 사용하는 세팅을 우리도 동일하게 맞춘 겁니다. 보시면 방금 전에 복잡한 선들이 사라지고 딱 두 개의 선만 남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죠? 아까보다 훨씬 더 간소화되면서 어떤 구간에서 진입을 해야 될지가 훨씬 더 명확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candle이 브이와프 지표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평선도 마찬가지로 뚫고 내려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진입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어떤 걸로? 숏 포지션으로 진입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브이와프 위로 candle이 올라와 줬을 때, 그리고 이평선까지 뚫고 올라오는 구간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다? long 포지션으로 접근해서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훨씬 더 선명하게 타점을 볼 수 있도록 단 두 개의 지표만으로 세팅을 해줬습니다.
V WAP is the volume weighted average price, and it basically tells us a big volume level, a big volume area for the stock. It's telling you the average trading price of the day, which is always a big area. So we get this five minute close under, we get the retest, and we get the pop to V WAP. When we get this retest here, I am entering puts. Reason being is the trend is down. We broke under this support, and when you break under a support, the support becomes resistance, making these buyers here become sellers. And that's exactly what happened. So you would have taken puts on this retest. Your stop loss would have been a five minute close above pre-market low. And you see this blue line, the nine E M A, you could hold it as long as it stays under, as long as it stays under.
So boom, you would have held through this whole thing.
자, 결국 지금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한 것처럼 파커도 동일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롱 포지션이든 숏 포지션이든 중요한 추세가 나타나기 전에는 정확하게 retest가 일어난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결과적으로는 이 브이와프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retest가 일어나는 구간대, 그리고 나서 정확히 브이와프 라인 밑으로 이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 밑으로 candle이 위치해주는 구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candle입니다. 이렇게 확실히 그 전에 횡보 구간 retest 구간을 마치고 나서 정확하게 뚫고 내려온 구간에서 무엇을 하라고 해요? 포지션을 잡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숏 포지션을 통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 나와줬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롱 포지션 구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retest가 일어나준 다음에 횡보 라인이 만들어지고 나서 브이와프 구간을 이번에는 반대로 상방으로 뚫어내는 candle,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뚫어낸 구간이 어디예요? 이 retest 구간을 완전히 돌파시킨 candle이 이 candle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andle에서 이번에는 long 포지션으로 우리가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쉽습니다. 타점을 잡는 것도 쉽고 수익을 내는 것도 쉬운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뭐예요? 정확하게 타점을 우리가 알고 들어가는 것까지도 가능한데 어디서 익절을 할 건지 너무 빨리 익절을 해버리게 되면 우리가 수익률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한 추세를 마치고 변동성이 일어나는 구간에서 이 구간을 잡기 위해 한 가지 지표를 더 개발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지표는 더 맨 앞에서 파커가 자신의 커뮤니티에 이동평균선하고 브이더블유에이피, 브이와프 전략을 같이 결합을 해서 만든 신규 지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지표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어디서 매도할지까지 완벽하게 잡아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도 제가 파커의 커뮤니티에 있는 서식을 전부 다 이렇게 옮겨와서 국내에 있는 트레이딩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가져왔고요. 이 코드를 변경하는 데는 정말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립니다. 더군다나 파커가 만든 이 전략이 굉장히 좀 복잡하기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수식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사용하실 때는 이거를 그냥 가져가서 붙여넣기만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복사한 다음에 우측의 파일 에디터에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에 차트에 넣기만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설정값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코드가 등록이 됐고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어디서 매도할지가 굉장히 애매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거를 지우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구간대에서 우리가 방금 들어갔는데 결과적으로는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가 굉장히 헷갈렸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결합 지표를 통해서 빨간색과 초록색으로 구분이 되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요 라인 구간대, 색상이 바뀌는 구간대에서 정확하게 매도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 색상은 결과적으로 추세가 완전하게 변하는 구간대를 나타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브이와프 지표랑 이동평균선으로 타점을 잡고 나서 매도 타점은 파커가 만든 이 신규 지표로서 잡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롱 포지션 같은 경우에도 방금 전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들어갔습니다. 이 구간에서 잡아서 들어갔는데 정확하게 이후에 가짜 하락폭이 나오면서 우리를 방심하게 만들고, 만약에 잡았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청산을 당할 수도 있는 굉장히 매매가 빠르기 때문에 이런 구간대를 정확하게 매도 타점으로 잡아줌으로써 지금 어디서 나왔죠? 이 구간대에서 정확하게 매도 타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혹여나 강제 청산을 당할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을 피해가면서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죠? 숏 포지션으로 다시 한번 대처하면서 갈 수 있는 구간대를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러한 것들, 디테일한 전체 부분들을 봤을 때 결과적으로 수익을 조금 더 챙겨갈 수 있는 구간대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처럼 오히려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구간대까지 정확하게 알게 되면서 조금 더 빨리 잡혔죠. 구간 자체가 그래서 이 구간 전체를 길게 좀 먹을 수 있는 구간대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 우리가 추가해줬던 게 이동평균선이고 그 다음에 VWAP 지표까지 추가를 해줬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파커가 만든 이 신규 지표까지 이동평균선과 브이와프를 결합한 지표까지 해서 우리가 총 세 개를 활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타점도 훨씬 더 정밀하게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소스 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 제가 고정 댓글로 구독자 전용 무료 지표 공유 신청서라고 해서 이 구글 폼을 하나 올려놨어요. 요거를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일 차 목표가 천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지금 이천 명이 빠르게 넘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청하신 분들께는 지표를 신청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구독했다라고 한 번만 남겨주시게 되면 우리 구독자님인지 확인을 해서 제가 발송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표를 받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얼마만큼 내가 사용했을 때 승률이 좋은지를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늘도 직접적으로 실전 매매를 통해서 어느 구간대에서 진입하고 어디서 매도를 하는지, 이 지표가 얼마나 정확한지, 어떻게 돈을 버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실전 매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점을 잡는 것은 굉장히 단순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세 개의 지표를 전부 다 파악해서 우리가 롱 포지션에 진입할 때는 기본적인 노란색 VWAP 위에 위치해 있는지, 그리고 이평선 위에 캔들이 위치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규 결합 지표가 초록색으로 들어왔을 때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상승을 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물량 소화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되돌린 구간이 다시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평선 위에 캔들이 위치해 있으며 신규 결합 지표도 초록색으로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 VWAP 라인도 마찬가지로 캔들이 위에 위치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롱 포지션 진입 구간은 완벽하게 나온 거죠. 그럼 바로 매수 포지션을 설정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오 분봉이기 때문에 굉장히 타임 프레임이 짧아요. 그래서 언제 어떻게 변동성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파커는 일단 일 대일의 관점으로 접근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 대일 손익비로 수익을 챙긴 다음에 예를 들어서 추세가 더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계속해서 들고 가는 전략을 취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우리가 목표했던 목표가를 가볍게 넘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경우에는 일단 일 차적으로 추세를 확인을 합니다. 신규 결합지표와 이평선 그리고 브이와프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을 때 추세 자체가 지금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구나 라고 했을 때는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홀딩하면서 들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주가가 일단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가를 조금 더 높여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분봉이라서 프레임이 짧은데도 불구하고 좋은 포지션이 계속 나와주고 있다면 과감하게 포지션을 더 끌고 가겠습니다. 상황에 맞는 대응은 트레이딩의 기본이에요. 자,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한 차례 꺾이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결합지표의 방향은 아직 초록색을 나타내고 있지만 캔들이 이동평균선을 하방 돌파를 했죠. 우리는 세 개의 조건이 맞았을 때만 포지션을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그 조건이 하나라도 무너진다면 원칙적으로는 뭐예요? 매도죠. 포지션을 종료하고 매도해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우리는 매도를 해주도록 할게요. 특히나 지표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매도를 해주시고 수익을 실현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지표를 사용하다가 조금 더 노하우가 생기고 여유가 좀 생겼다라고 해볼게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절반 매도를 해주는 겁니다. 자, 절반 매도를 여기서 해주고 나서 포지션이 지속적으로 하락 포지션으로 이어지는지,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지 우리가 두 가지 선택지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찐 하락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이 나와야 된다고 했죠? 브이와프선하고 이평선을 전부 다 이탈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 중심 브이와프선이 아직까지 밑에 있기 때문에 추세가 어떻게 될지는 봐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반 매도를 해준 다음에 계속해서 물량을 보도록 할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량 매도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는데 제가 지금 하는 방식은 조금 더 모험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이라 보면 돼요. 만약에 여기서 꺾여서 이 라인 밑으로 내려온다. 신규 결합지표 라인 밑으로 여기를 깨고 내렸을 때는 그냥 전량 매도하면 돼요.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색상이 바뀌었네요. 여기서 최종적으로 하락이 나왔으니 어떻게 하면 돼요? 실용적으로 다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서 어떻게 우리가 좀 매매를 해볼 수가 있냐면 이평선은 지금 하락을 가리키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신규 결합지표도 마찬가지로 하락을 가리키고 있는데 노란색 브이와프 라인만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면 아직까지 어떻다는 거예요? 상승 추세는 이어지고 있지만 위에서 살짝 꺾이는 구간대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크게 욕심을 안 부리고 이 구간대에서도 진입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롱 포지션을 통해서 어디까지? 이 결합지표 상단 라인 정도까지만 짧게 좀 잡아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한번 추세가 꺾이는 구간에서는 보통 어디까지 가죠? 허리 부근 라인 구간까지는 되돌림이 나오게 됩니다. 이 되돌림을 여기서는 한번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어요. 짧게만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달을 해주고 나서 바로 돌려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바로 실용적으로 매도를 해주고 나서 차트를 보면 이동평균선과 VWAP 라인, 신규 결합 지표의 조건이 전부 맞는 상황이 또 나와줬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앞전에서 하락이 한번 살짝 나와줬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어디까지 이 트렌드라인 하방 구간까지만 하락이 나와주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기술적으로도 사실 굉장히 확률이 높은 자리입니다. 자, 왜냐하면 추세가 한번 꺾일 때는 어떻게 해요? 밑에서 들어오는 매수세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하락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번 중간에서 맞게 돼 있어요. 자, 이러한 구간들을 우리가 지표를 통해서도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요. 지금 다시 한번 이 라인을 올라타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나온다라고 해서 바로 뚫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흐름을 위아래로 만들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이 트렌드 라인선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아까 우리가 VWAP 지표를 볼 때도 넓어질 때는 어땠죠? 추세가 계속 이어졌는데 좁아질 때는 횡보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이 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좁아질 때는 다시 한번 횡보세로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짧게 우리가 매수 포지션을 잡을 건데 짧게만 이렇게 수익을 바로 내고 나오는 전략을 한번 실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 대 일로 잡아주셔도 되고 그 밑으로 잡아주셔도 됩니다. 자, 손절가 목표가를 잡고 나서 바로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뚫어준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언제 또 하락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할게요. 다시 한번 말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승해줬을 때 바로 수익을 좀 챙겨주고 나서 다음 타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여기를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중요하게 이 라인을 이탈해 줄 건지 아니면 다시 한번 흔들 건지를 보고 나서 타점을 잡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이평선과 VWAP 라인 신규 결합 지표의 조건이 맞아떨어지는 상황이 나와줬는데, 이럴 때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까지 끌고 와서 전량 매도를 하시거나 아까처럼 절반의 물량만 털어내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계속해서 지금 타점을 잡고 있어요. 연속적으로. 근데 내가 만약에 처음 매매를 하거나 좀 여러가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 VWAP 지표 위에 있을 땐 롱이고 밑에 있을 땐 숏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편하죠. 지금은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롱 신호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잡고 있습니다. 자, 왜? 이 신규 결합 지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지금 상황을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건데, 내가 만약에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브이와프을 기준으로 해서 VWAP 위에 있을 때는 롱, 그리고 VWAP 밑에 있을 때는 숏으로만 요렇게 접근하는 게 훨씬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평선이 어떻게 되고 있죠? 여기서 다시 한번 크게 출렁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프레임을 굉장히 짧게 가져가고 있잖아요. 신규 결합 지표로 봤을 때는 추세가 확실히 아직 꺾이지 않았지만 이럴 때는 진입을 하지 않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좋은 자리를 보낼 줄 알아야 정말로 좋은 자리가 왔을 때 진입도 가능한 거예요. 이후에 어떻게 차트가 흘러가는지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다시 한번 추세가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왜 진입을 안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타임 프레임을 짧게 단타 매매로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등락이 심한 폭에서 개미들은 버티는 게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실제로 매매를 진행할 때 최대한 손실이 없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돈을 잃지 않는 확실한 타점만 우리가 들어가자고요. 정확하게 일단 구일선을 이탈해주는 캔들이 나오고 브이와프 아래로 캔들이 내려가면서 결합 지표가 빨간색으로 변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일 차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확인할 수가 있죠? 숏 포지션을 들어갈 차례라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죠. 거두절미하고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추세가 완전히 전환됐기 때문에 하락 추세에서도 좋은 승률을 가져가며 이익 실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몇 타점 정도 구독자님들과 같이 잡았죠? 여기서부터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롱 포지션, 숏 포지션을 합쳐서 한 네 번 정도의 타점을 잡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이 브이와프 지표 같은 경우에는 어땠죠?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나타내줬죠? 브이와프 위에 있으면 롱 포지션입니다. 상승에 대한 신호가 강하다라는 거예요. 그 힘의 트렌드 추세가 상승을 계속해서 나타내준다라는 걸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는 상대적으로 숏보다는 우리가 롱으로 잡을 수 있는 구간대들이 훨씬 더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이 브이와프 지표 밑에 캔들이 만약에 위치에 있었다라고 하면 우리는 숏을 더 많이 시도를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이 파커가 만든 지표가 굉장히 단순해요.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어렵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승률 자체가 굉장히 높고 간단하면서도 타율이 굉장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팅값 그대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한번 해보시고 이 신규 결합 지표까지 같이 받아가셔서 세 개를 전부 다 세팅해서 하시게 되면은 이제부터 정말 계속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이러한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표는 제가 나눠드리면 파인 에디터를 통해서 복사 붙여넣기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채널 일 차 목표가 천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벌써 이천 명을 넘어서 이천팔백 명까지 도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좋은 지표들, 좋은 전략들 가져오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영상 밑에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을 달아놨어요. 구독자 전용 무료 지표 공유 신청서라고 해서 구글 폼을 하나 올려놨습니다. 요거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밑에 보시게 되면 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숫자 육 번을 남겨주신 다음에 밑에 있는 연락처와 성함을 입력해 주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지표명을 적어주세요. 자, 여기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파커 브룩스라고 이름을 적어주셔도 되고요. 결합지표라고 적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요렇게 적어주시게 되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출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밑에 있는 많은 분들께서 구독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이렇게 한 번씩 댓글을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눌러보면서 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우리 채널을 구독해 주셨구나 라는 것을 제가 한 번씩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을 하고 나서 지표를 발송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표 외에도 제가 준비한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트레이딩 지표 공유받는 거 말고도 시드 지원 이벤트 참여하기라고 해서 제가 한 분당 오백만 원 상당의 시드 지원을 통해서 매매하실 때 조금 더 보태시고 추가 매수든지 아니면 신규 매수든지 활용할 수 있는 오백만 원 상당의 시드 지원을 제공해드리는 이벤트예요. 그리고 단타 매매 관점 공유방 같은 경우는 하루에 세 종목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표를 활용해서 같이 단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벌 수 있는 방이기 때문에 나는 지표만 받아서 혼자 하기가 조금 어렵고 타점이나 종목까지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방에 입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필요하신 부분만 딱 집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